자, 저희가 지금 계속 클래스에 있는 상속에 대해서 배우고 있고요. 기본 클래스에 대해서 저희가 파생 클래스를 만들었고 거기에 setData를 재정의, method 재정의를 통해서 값을 보정하는 부분을 기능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0보다 작을 때 그리고 10보다 클 때 이런 기능을 넣어서 method를 재정의를 했고요. 이렇게 method를 재정의하게 되면 자식 클래스에 있는 데이터에서 setData는 부모에 있는 setData가 아니라 재정의된 자기 클래스에 있는 setData를 호출하게 된다고 확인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참조 형식과 실형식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만약 저희가 integer 변수로 보통 a를 선언하고 뭐 b에 대해서 참조로 변수를 만들게 되면 이렇게 원본은 a를 b에다가 초기화시킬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a와 b가 참조 형식으로 묶여 있는데 이때 이런 부분을 클래스 단위로 넘어가면 참조 형식과 실형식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타입이 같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클래스로 넘어오면서부터는 추가로 확인해 볼 것이 일단은 원본을 자식 클래스로 확인하고 부모에 있는 데이터를 한번 R 데이터를 한번 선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부모 클래스에 있는 R 데이터인데 얘를 참조 형식으로 선언하는 것이죠. 그래서 초기화를 자식 클래스에 있는 데이터로 이렇게 초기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법이 전혀 어색하지 않은 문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문법적으로도 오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 클래스에 있는 R 데이터를 참조 형식으로 만드는데 자식 클래스에 있는 instance 객체를 원본으로 이렇게 초기화를 할 수 있다. 다시 한번 부모 클래스에 있는 객체를 참조 형식으로 만드는데 그거에 대한 원본을 누굴 걸 갖고 와요? 자식 클래스에 있는 객체에서 가져옵니다. 그랬을 때 이 데이터가 실형식이 되는 거고요. 실제 형식이 되는 거고요. R 데이터가 참조 형식이 됩니다. 참조 형식은 부모 클래스고요. 데이터는 자식 클래스, 파생 클래스인 거죠.
이해가시나요? 예. 원본은 실제 형식이고, 이때 원본이 실제 형식입니다. 원본이 실제 형식이고 참조 클래스 rData는 참조 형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부모 것을 참조 형태로 만드는데 자식 클래스에 있는 객체로 원본을 통해서 참조 형태로 만들 수가 있다. 이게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제 만약 이게 학교랑, 아니 뭐 고등학교와 마이스터고를 빗대서 얘기하면 부모 클래스가 고등학교일 거고 자식 클래스가 마이스터 고등학교로 갈 수도 있죠. 그래서 고등학교를 만드는데, 고등학교를 참조 형태로 만드는데 원본을 마이스터고로 가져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이스터고는 고등학교다. 그렇게 되는 거죠. 마이스터고는 고등학교다. 어색하지 않고 잘못된 것이 아니면 확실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만약 이 rData에 대해서 생각해 볼게. setData 함수죠. 이 setData 함수를 저희가 부모 클래스와 자식 클래스 둘 다 있죠. 자식 클래스에서 재정의를 했기 때문에 값을 보정하는 부분을 넣어서 재정의를 했습니다. method 재정의를. 그랬을 때 이 setData는 과연 원본 형식인 자식 클래스에 있는 setData를 가져오는 건지 아니면 참조 형식인 부모 클래스에 있는 setData를 가져오는 것인지 이게 구분이 꼭 가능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결과부터 확인해 보시면 setData 15에 대해서 15가 그대로 찍혔다는 것은 이 보정하는 게 안 들어가고 단순 대입되어 있던 setData를 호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setData는 누구의 함수를 호출했다? 부모의 것을 함수를 호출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야 될 부분이 일반 method, 우리가 따로 method를 만들 때 앞에 뭘 따로 안 붙였기 때문에 다 일반 method입니다. 대부분이 아직까지는 일반 method에서는 누구의 형식을 따르냐면은 참조 형식을 따릅니다. 일반 method는 참조 형식을 따릅니다. 그래서 부모에 있는 참조 형식을 따르기 때문에 그래서 값이 보정되지 않고 그대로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추후에 나중에 이제 method가 일반 method가 아니라 가상 method를 배우게 됩니다. 그때 가상 method에서는 다르게 이제 적용이 되니까 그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반 method일 때는 참조 형식을 따르게 됩니다. 이걸 꼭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이 rData의 setData는 이 참조 형식인 부모 클래스에 있는 걸 따르게 됩니다. 이 실형식이 아니라요. 그래서 이렇게 참조 형태로도 만들 수 있고, 저희가 참조 형태를 하나 더 추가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게 포인터를 통해서 만들 수가 있죠. 포인터를 통해서 부모 것에 있는 pData를 객체를 하나 만드는데 new로, 근데 원본 형태를 무엇으로 만들 거냐면은 자식 클래스에 있는 cMyData EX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요럴 때도 pData에 setData를 호출했을 때 이 값이 자식 클래스에 있는 setData인지 부모 클래스에 있는 setData인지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결과값을 확인해 보시면 setData가 일반 method이기 때문에 실제 형식이 따르지 않고 참조 형식인 cMyData 부모 것을 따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값이 보정되지 않고 그대로 출력됐다. 원본 형식인 실형식을 따르지 않고 참조 형식을 따른다. 이걸 꼭 명심하시고 이해하시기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참조 형식과 실형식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